먼저 이번엔 이 얘기를 좀 해보겠습니다. 이 차 가해를 하는 사람들을 수사해달라고 이 피해자가 경찰에 고소까지 했는데도 여전히 우리 시중에는 비상식적인 발언들이 이어지고 있습니다. 성찰 대신 박 시장 감싸기에만 급급하다는 지적이 나올 수밖에 없습니다.
피해자가 인권을 회복하고 가해자는 그에 응당한 처벌을 받아야 합니다. 이는 분명한 국가의 책무이자 우리 사회가 그동안 만들어온 사회적 약속이기도 합니다.
최진봉 교수님, 화면 저하고 같이 볼 텐데 서울대 게시판에 있는 대자보더라고요.
예. 예.
큰 글씨는 우리는 당신과 함께 하겠습니다. 그리고 당신은 잘못이 없습니다. 대학가에서도 조금 이런 움직임이 있는 것 같더라고요.
그렇죠. 대학가에 있는 여성, 여학생들도 그렇고 남학생들도 저는 동참한다고 봐요. 그 피해자가 무슨 잘못이 있습니까? 피해자는 전혀 잘못이 없습니다. 그리고 연대해야 됩니다. 왜냐하면 피해자를 향한 이 차 가해들이 계속되고 있는 상황에서 피해자를 도와주지 않으면, 연대해주지 않으면 이 피해자는 엄청난 고통에 시달리게 됩니다. 어렵고 힘들게 본인이 당한 일들을 고백하고 있다고 보여지기 때문에 지금 상황에서는 뭐 대학생들뿐만 아니라 물론 이제 대학에서 저런 모습을 보여주는 것도 좋은 의미가 있다고 보여지고 또 온 사회가 함께 피해자에 연대할 수 있는 모습을 보여주는 것은 정말 필요한 사안이다, 이런 생각이 들고요.
예. 예.
이런 이제 대학가의 운동들이 제가 볼 때는 다른 데로 퍼져나갈 가능성도 충분히 있다, 이렇게 생각이 됩니다.
그러게요. 퍼져나갈 수도 있는 여지가 있다. 정 변호사님.
네.
대학가에서는 뭐 이렇게 뭐 자정 그리고 피해자의 목소리에 귀를 기울이는 느낌이 있는데 검사 출신이시잖아요. 이제 진혜원 검사가 이제 뭐 조롱을 했다는 뭐 여러 가지 구설 때문에 그런데 오히려 에스엔에스를 통해서는 자기 무료로 광고도 해준다는 분들께 감사드린다 이런 얘기를 좀 하고 있거든요.
네, 그렇습니다.
감찰은 어떻게 되고 있는 겁니까?
글쎄, 뭐 저분이 정치인이 아니고 공무원이면 틀림없고, 어, 또 검사인데, 검사가 사회에서 일어나는 일에 대해서 가, 예를 들어서 이것이 진실이 아직 서로 다투어지는 사건이라 하더라도 저렇게 일방적으로 한쪽 편을 들어서는 안 되는 거거든요. 근데 검사징계법 이조 삼 호에 보면 이런 게 있습니다.
아하.
직무 관련 여부에 상관없이 검사로서의 체면이나 위신을 손상하는 행위를 하였을 때 징계를 하도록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진혜원 검사의 경우에는 이런 이 징계 사유에 해당될 가능성이 높지 않나 싶은 생각이 들고요. 그래서 한국 여성 변호사에서도 진검사에 대해서 징계해달라고 요청을 한 걸로 알고 있습니다. 그래서 어, 최종적인 건 뭐 대검의 징계위원회에서 알아서 하겠지만 그 검사로서 가사, 저 징계가 해당 안 된다 하더라도 굉장히 부적절한 그런 발언으로 보입니다.
예. 이 차 가해 얘기가 나왔으니까 어제 저희가 짚어봤던 이 얘기잖아요. 박지희 프리랜서 아나운서와 이동형 작가가요, 또다시 고소인을 좀 배려하지 않는 듯한 농담을 주고받아서 다시 한번 좀 논란이 되고 있습니다. 그렇죠, 저 이현종 의원님.
네.
저희가 이 논란까지 좀 해야 되나 말아야 되나 저도 참 방송 전에 고민이 많았거든요. 왜냐하면 뭐 본인 개인 방송일 수 있으니까. 근데 뭐 제가 느끼기엔 좀 워낙 또 무책임한 발언일 수가 있어서 뭐 제가 읽지는 않겠는데 뭐 이런 얘기까지 두 사람이 좀 많은 것 같습니다.
참 저도 논평하기 싫은 참 사람들인데요. 근데 문제는 이분들이 뭐 자기들이 개별적으로 운영하는 것에서 이야기를 하면 모르겠습니다만은, 근데 이분들이 지금 이렇게 지금 소속되어 있는 곳이 뭐냐면 정부가 출연한, 또 예를 들어 서울시가 출연한, 정부기관에 출연한 그런 공적인 방송에서 지금 방송을 하고 있는 사람입니다. 진행자도 하고 있고 또 본인들이 무슨 시사평론가라는 이름을 걸고 지금 하고 있는데, 참 이게 우리가요, 국민, 이게 상식의 문제입니다.
진행자들이니까.
이거는요, 뭘 떠나서 어떤 사태가 생겼을 때 지금 이 우리가 이 뻔히 보지 않습니까? 근데 이거를 이용해서 자기의 이름을 좀 더 높이 알리겠다. 그걸 정말 농담하듯이 어떤 면에서 뭐 정말 서로 간의 어떤 이 자신들의 어떤 이야기를 농담식으로 이렇게 주고받으면서 할 이야기인가? 지금 생각해 보십시오. 피해자 입장에서 지금 고통받고 있는 게 얼마나 되겠습니까? 만약 이 사람이 우리 가족이라고 생각해 보십시오. 과연 이런 이야기 입에서 나오겠습니까? 저는 그런데 문제는 이런 분들이 국민의 세금으로 운영하는 곳에서 공적으로 일을 하고 있다는 것 자체가 저는 문제라는 것이죠. 저는 그래서 이 회사들도 마찬가지로 빨리 저는 조치를 해야 될 걸로 보여지는데, 정말요, 남의 불행을, 그리고 또 이 국민적인 어떤 이 불행을 저렇게 자신들의 농담, 그리고 또 이것에 대해서 상식적으로 왜 잘못했는지 이해 못하고 있다?
예.
이런 식의 어떤 비상식적인 이야기를 하는 분들이 과연 시사를 평론한다는 게 저는 있을 수 있는 건지 솔직히 제가 부끄럽습니다.
구장차장. 그래서 오죽하면 어제 피해자 측 그 김재련 변호사가 그럼 위안부 피해 할머니들도 삼십 년간 참아왔던 것도 이것도 문제가 되느냐라는 취재 얘기를 했었었거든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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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러니까 사실 저런 얘기는 뭐랄까 이렇게 자꾸 공적인 그 이 공론화를 시키는 것보다 도대체 이 좀 상식적이냐 상식적이지 않느냐로 이렇게 판단을 좀 하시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그러니까 저분들은 이제 개인의 어떤 소신이라고 얘기하고 개인의 의견이라고 밝히지만 이 자유에는 책임이 따르는 겁니다.
음흠.
그 본인의 어떤 발언으로 인해서 이 사회에 미칠 영향 이런 것을 감안을 한다라면 지금 약자이고 피해자인 사람의 그 입장을 대변을 하는 것이 어떤 공적인 일을 하는 사람들이 해야 될 책무이지 어떤 그 개인의 어떤 행동에 대해서 옳네 그르네 이런 것을 논평하는 것은 좀 공인으로서의 자세가 아니지 않는가 하는 생각이 듭니다.
예, 알겠습니다.
그리고 법적으로 봐도 명예훼손에 해당될 여지가 있거든요.
아, 그럴 수도 있어요.
그래서 한국여성변호사에서 법률지원단에서 지원을 한다고 하니 만약에 명예훼손죄에 해당될 여지가 있으면 아마 곧 고소를 하, 고발을 하지 않을까 그렇게 생각이 듭니다.
음, 법적으로도 문제가 될 수 있다.
예.
알겠습니다.
박원순 성추행, 박원순 시장 성추행 의혹에 침묵하고 있다는 비판을 받아왔던 여성가족부가요, 오늘 뒤늦게 입장을 냈는데 같이 한번 들어보겠습니다.
저희가 그동안 이렇게 메우지 못했던 부분에 대해서 실효성 있는 대책을 마련하기로 했고 앞으로 의원님들도 지속적으로 더 좋은 의견을 주시기로 했습니다.
사실 사건 발생이 지난주 이제 목요일 그리고 자정, 그래서 일주일이 됐잖아요. 여가부가 지금 입장을 낸 게 여가부의 존재 이유를 묻는 분들이 참 많거든요. 어떻게 보십니까?
그러니까 예, 여가부가 늦게 발전, 발표를 한 건 문제가 있어요. 사실은 조금 더 일찍 적극적으로 대처를 했을, 해야 될 필요가 있다고 생각이 들어요. 왜냐하면 이런 문제는 사회적으로 특히 이제 공인 중에도 어, 고위공직자라고 하는 분과 연관된 사건이기 때문에 더더욱 피해자에 대해서 보호하고 피해자 입장을 대변할 수 있는 그런 목소리를 내는 게 필요했을 텐데 그런 부분이 늦어진 거에 대해서는 비판을 피하기가 어렵다. 또 하나는 지금 원론적 얘기들을 계속 하고 있어요. 무슨 말이냐면 뭐 예를 들어서 피해자에 대한 이 차 가해를 멈춰달라 또는 재발 방지 대책으로 보완하겠다, 이제 피해자 보호를 하겠다 이렇게만 얘기하고 있는데 좀 더 구체적으로 국민들의 몸에 와닿는, 즉 실제적으로 아, 이 정도면 어느 정도 그래도 피해자가 보호를 받을 수 있겠구나 하는 부분들에 대한 조치가 없는 부분이 사실은 이제 국민들한테는 좀 아쉬운 부분이에요.
예.
그러니까 여성가족부가 있는 존재하는 이유가 여러 가지 부분이 있겠지만 그중에 여성의 인권을 보호하고 여성 피해자들을 보호하는 것이 여가부의 중요한 역할 중에 하나이기 때문에 그렇죠.
아, 그게 먼저 아니겠습니까, 사실?
그런 부분들을 조금 더 적극적으로 또 실효성 있는 대책들을 내놓으면 좋을 텐데 아주 그냥 이, 이 통상적인 얘기만 하고 계시니까 국민들이 좀 화가 나는 것 같습니다.
이 차 가해, 뭐 이 차 피해 얘기가 좀 쭉 나와서요. 박원순 전 시장 사건과 관련해서는 사실 외신들도 상당히 큰 관심을 보이고 있습니다. 그런데 정말 상당히 이례적으로요, 미국의 씨엔엔 방송이 문재인 대통령을 겨냥해서 이런 보도를 했습니다. 페미니스트를 자처한 문재인 대통령 동료들 성범죄에 침묵했다. 이는 국민을 더욱 화나게 만들었다. 이현종 의원님, 이거 상당히 좀 이례적인 비판 아니겠습니까?
네. 일단 이제 문재인 대통령이 처음에 대통령이 될 때 외신들은 인권 변호사 출신 대통령이라는 부분들을 굉장히 강조를 해왔습니다.
예.
뭐 본인도 그런 역할들에 대해서 굉장히 자부심을 가졌었고요. 근데 그동안 문재인 대통령이 인권 문제를 대하는 면에 있어서 저는 굉장히 선택적 인권에 대해서 받지 않는가 싶어요. 아시겠지만 김학의 전 법무차관 사건이 있었을 때 문재인 대통령은 이게 공소시효가 지났거든요.
예.
자, 그때 어떤 지시를 했냐면 공소시효가 지났지만 이 사건의 진실을 밝혀야 된다고 해서 검찰에 수사를 지시한 바 있습니다.
예.
자, 그런데 북한 인권 문제라든지 그리고 또 자신이 소속돼 있는 당의 어떤 문제, 즉 안희정 전 지사라든지 지금 오거돈 시장이라든지 이런 성추행에 대해서 한마디 말이 없어요.
음.
자, 그러면 문재인 대통령이 가지고 계시는 기준의 인권은 뭡니까?
예.
예를 들어서 우리 편의 어떤 남의 편의 어떤 인권 침해는 굉장히 어떤 면에서 보면 좀 열을 내서 강조를 하고 우리 편과 관련된 문제에 대해서는 이렇게 한마디도 안 하신 건 저는 이해할 수가 없습니다. 더군다나 지금 박원순 시장 문제가 지금 전 국민적인 지금 어떤 문제가 되고 있지 않습니까?
예.
자, 그렇다면 어제 국회 개원식을 했습니다. 자, 그러면 국회 개원식에서 왜 이 문제를 지적하지 못하십니까? 그리고 본인이 스스로가 평생을 인권 문제에 헌신해왔다고 그렇게 이야기를 해왔지 않습니까? 근데 전 국민이 지금 여성 인권 문제에 대해서 이렇게 분노하고 있는 시점에 이 문제 청와대는 할 말이 없다고요? 그렇다면 그동안 이야기한 여성 인권을 해왔다는 건 뭡니까, 그러면? 저는요, 이거는요, 정말 인권 문제는 여야의 문제가 진영의 문제가 아닙니다. 인류 보편의 문제예요.
예.
자, 그런 문제를 이 대통령이 입 다물고 있다는 것은 우리 국민, 국내로도 마찬가지지만 씨엔엔 입장에 볼 때도 상당히 어떤 면에서 의문을 갈 수밖에 없는 문제죠.
최진봉 교수님, 짧게 하나 여쭤볼게요.
예. 예.
씨엔엔이 꼬집은 것처럼 문 대통령이 음. 이것 관련해서 입장 내야 된다고 보세요?
뭐 입장을 낼 기회가 있으면 내겠죠. 근데 지금은 이제 아니라고 판단하는 것 같아요. 무슨 말이냐면 수, 조사나 수사가 어느 정도 이루어지고 나서 그 결과를 가지고 최종적으로 말씀하시는 게 맞지. 왜냐하면 이럴 수 있잖아요. 만약의 경우에 대통령이 어떤 발언을 했는데 조사 결과가 다르게 나오는 경우가 혹시 있을 수도 있는 거 아니겠어요? 그런 상황에 지금 섣불리 얘기했다가 나중에 그러면 왜 그런 얘기를 했느냐, 맞지도 않는 얘기, 제대로 된 얘기도 하지 않으면서 왜 그런 얘기를 했느냐 비판을 또 받을 수밖에 없어요.
예.
그러니까 신중하게 청와대 입장에서는 저는 대통령도 제 개인적인 생각입니다만 이번 사안에서 신중하게, 심각하게 생각하신다고 생각해요.
음.
그리고 이 문제가 정말 사실로 모든 게 밝혀지고 나면 엄중하게 발표하실 거라고 저는 봅니다. 지금 얘기했다가 섣불리 얘기했다가 또 다른 후폭풍이 올 수도 있기 때문에 제가 후폭풍이란 말은 모든 결과 완성되지 않은 상태 어떤 의견을 얘기했다가 다른 사실 또 나올 수도 있는 거잖아요. 그건 배제할 수 없는 상황이니까 아마 그 시기를 보고 있는 거는 좀 보여지고요.
예.
저는 밝힐 거라고 봅니다.
알겠습니다. 씨엔엔까지 지금 집중 조명하고 있는 박원순 전 시장 관련 의혹 저희가 하나하나 짚어봤습니다.